자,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계산이 어려워서 여기 이거 보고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 봐봐요. 여기에서는 두 가지 개념 확실하게 아시면 돼. 봐, 루트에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루트가 요렇게 있고요. 안에가 어떤 거의 제곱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벗겨지냐면 얘가 그냥 A로 나오던지 요 안에 있는 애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던지 해요. 자, 그게 어떤 기준이냐면, 자, 요 놈이 요 안에 있는 이 제곱 안에 있는 놈이 양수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나온대요. 만약에 음수면, A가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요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 뭐가 있었냐면 루트 400이라는 게 있죠. 400. 루트 400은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의 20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20의 제곱. 그러면 얘가 0보다 크니 안 크니? 0보다 큰 수잖아, 20은. 그러면 얘 어떻게 나온다고? 그냥 나온다고, 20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루트에 마이너스 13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얘는요, 제곱 안에 루트와 제곱 안에 얘가 얼마야? 그러니까 음수잖아, 음수. 음수니까 얘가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자, 마이너스 13이 이렇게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얘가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를 뭐 한다고? 달고 나온다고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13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야, 이거 계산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할 건데, 자, 봐봐요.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 볼게요. 예. 3의 제곱근이 무슨 뜻입니까? 3의 제곱근. 제곱해서 3이 되는 수예요. 우리는 그 수들을 뭐뭐라고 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플러스 루트 3을 제곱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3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루트 3을 제곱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3이 되는 수예요. 3의 제곱근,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라는 뜻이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6은요. 자, 얘는 무슨 수일까요? 얘는 제곱하면 뭐가 되는 수야? 얘는 제곱을 하면 6이 되는 수겠죠. 얘는 6의 제곱근은 두 개 있을 거란 말이야. 6의 제곱근. 6의 제곱근은 뜻이 무슨 뜻이야? 제곱해가지고 6이 되는 수야. 제곱해서 6이 되는 수는 루트 6도 있고요. 마이너스 루트 6도 있어요. 그쵸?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얘를 제곱을 하면 뭐가 되겠어요? 얘를 제곱을 하면 6이 되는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제곱을 하면 6이 되는 수지. 그치? 정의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계산해 보자고요. 루트 400은 얼마라고 했어요? 20. 20 계산됐고요. 마이너스 요 놈은 어떻게 계산됐어요? 13이래요. 13 이렇게 더하기 얘는 무슨 수? 얘는요 제곱하면 6이 되는 실수야. 그쵸? 근데 제곱을 했으니까 6이 되겠죠. 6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20에서 13을 빼면 7, 7 더하기 6은 13 이렇게 나오겠다. 그쵸? 답은 13입니다.